갑자기 시간을 능력이 생겼다.
돌리는? 나이스 들어가죠.
야, 가자!
똥 누가 먼저 싸? 예.
너가 먼저 싸자.
똥 싸고 1년 전으로 돌리면 황금똥 나온단다?
아, 맞아.
그거 먹으면은
아 맞아 진짜. 오케이. 아나 쫓아갔어.
에 누구 먼저 싸? 내가 먼저 살게.
너 먼저 싸.
오케이 오케이. 가자. 가자.
아, 좀 잘 좀 싸봐. 어, 다 싼 거 같은데?
끝났어.
아, 야, 근데 좀 똥 상태가 좀 안 좋은데?
맞긴 해.
아, 야, 민기야, 민기야, 민기야.
가자. 내 표정이 왜 저래? 더, 더러워.
표정이 진짜. 그러니까.
어, 피 나오는데?
오, 야, 피가, 야, 똥꼬 괜찮냐?
아씨, 아, 내 똥 같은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와, 야, 빨갛다.
야, 야, 똥, 아, 야, 똥, 피똥을, 아.
야, 얘도 안 돼, 얘도 안 돼. 너 해봐. 안 지워, 가자! 지워! 지워! 어.
아우, 나 변비가.
야, 나도 쌌어, 나도 쌌어. 야, 내 쌌어, 나.
아, 아.
야, 나 쌌어, 나 쌌어.
아.
오케이, 야. 근데 얘가 제일 좋은데.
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.
너 걸로? 오케이, 자, 가자. 시간 되돌리자.
야, 가자, 가자, 가자.
일로 와.
아, 빨리 뭐라고.
우리끼리 가. 아!
예.
아, 가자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, 예!
으아! 돌아왔어.
온거 같은데?
황금이다.
오케이, 황금! 야, 누가 먹을래?
내가 먹게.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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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뭐가, 이씨.
야, 잠깐만. 뭐?
어, 야, 괜- 괜찮아?
어, 쟤는 여자가 되는 게 좋을 수도? 얍.
야, 준이야, 준이야! 어, 준이라 괜찮아? 준이라!
준이야, 무슨 일이야?
준이라! 준이라!
아니, 무슨 일이야? 야, 준이야, 괜찮아?
준이라, 왜 그래?
오빠.
뭐야?
오빠!
아, 아니, 아니, 준, 준, 준이라?
오빠라고 하면 안 되지. 오빠.
아, 야, 준, 준이라 그러면 안 돼.
오빠한테 왜 그, 왜 그런.
아!
어. 자유를 찾았다. 하하하하하하. 아유, 밥이나 실컷 먹어야지.
너 분명히 핑크색 꽃 줬는데 빨간색 꽃이 됐잖아. 쟤 왜 저렇게 세졌어, 그리고?